안녕. 켜졌겠죠?
아직 아직.
아직 알람이 안 떴어요.
그래.
어, 떴어.
떴어? 어, 떴다 떴다 떴다.
네. 어, 근데
네. 어, 근데 우리 엄청 <laughs>
얼굴이 응?
우리 엄청
뭔가 되게 좀 정숙해지는 느낌인데.
뭔가
그니까.
아무튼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희가 왔습니다.
네.
네.
왜 왔냐고요?
뭐
왜 왔게?
왜 왔는데요? 말해봐요.
저희 지금 연말 정산하고.
그러게 왜 왔니?
연말 정산을
정 연말
아니 그러니까
합니까?
정산?
아, 우리끼리
이거를 이제
연말 결산.
연말.
결산 결산
어, 연말 결산.
<laughs>
<laughs> 연말 정산.
네, 여, 오늘은 연말 정산으로 하시죠.
결산 결산. 아, 정산?
네.
정산도
정산으로 가시죠. 정산 좋네요, 듣기.
정산 그 듣기 좋은 말이죠.
네, 참 듣기 좋네요.
사실 연습하기 전에 그냥 켰어요.
잘했어요.
맞아요.
아니, 저희가 이제 또 몇 시간 있으면 일월 일일이잖아요.
몇 시, 열 시간 뒤면.
네, 몇 시간이죠, 그 정도면.
와, 진짜 나이 먹기 진짜 싫다.
네, 몇 시간 뒤면 일월
끔찍해.
아, 빨리 서른 되고 싶다.
일일인데 뭔가, 뭔가 좀 두근거리기도 하고 몽글몽글하기도 하고 그래서
이거 왜 이래? 네.
음,
일월 일일이 되기 전에 에비뉴 분들이랑 얘기하려고 잠깐 켰습니다.
네.
그죠.
네.
진짜 끔찍한. 아, 머리, 아, 염색했나 하시는데 아니요. <laughs> 안 했고,
리밀.
저 죄송한데 어제 새벽에도 봤잖아요.
아니 머리를 안 해가지고 모자를 썼습니다.
<laughs> 네. 그래서 왔는데 그냥 쑥 훑어보면 저희가 이천이십일 년도에
<laughs> 쑥 훑어봐. 네.
음흠.
진짜 한 게 많아요. 그냥 쭉 읽을게요.
네.
일월 칠일에 저희 Fallin' 리믹스 나왔고요. 일월 십팔일에 어, 리패키지 앨범 나왔고요. 사월 이십육일에 Mo Complete Have a Dream 나왔고요. 오월 이십사일에 Universe Gemini 나왔고요. 팔월 십일일에 비원봉 나왔고요. 구월 이십
이걸 그냥 냅다 읽으시네.
뭔가 우리 열심히 살았다는 걸 보여주고 싶었어.
<laughs>
네, 그리고 뭐 이것저것 되게 많습니다. 뭐 구월 이십칠일, 십일월 이십사일, 십이월 이십삼일, 그리고 뭐 피처링 참여도 많이 했잖아요.
그러네요.
아, 레꼬 레꼬.
우진이, 예, 철인왕후도 했고 렉고도 했고 캡틴 그거 캡틴 캡틴 캡 캡틴
음.
우와.
그거 그 뭐라는 거야?
아, 오케이, 오케이.
그거랑 뭐 이것저것 많이 했는데
네.
좋네요. 네, 저 진짜 열심히 살았다 우리. 열심히 살았다.
그리고 올해는 또 재팬 앨범 새로 나왔잖아요.
네. 맞아요.
그게 저는 이제 또 Japanese 에비뉴한테 또 좋은 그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そうです。そうですよね。
네.
はい。
어,
이렇게 너무 못생겼겠지.
그리고 오늘 다들 뭐 하시나요?
종현아, 이렇게 하면 나 너무 못생겼겠지.
잘생겼어.
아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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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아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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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다.
아니, 여러분,
<coughs> 괜찮아.
오늘 다들 뭐 하시나요?
초통 단어.
에비뉴.
오늘 뭐 맛있는 거 드시면서,
다 무조건이죠.
아 오늘 진짜 닭 많이 잡히겠다.
난 맛있는 거 안 먹을 건데.
뭐 먹을 건데?
우리 어제 맛있는 거 먹었잖아요.
너, 너 어제 그거 막, 막 뭐 먹는다 대, 곱창.
근데 어제 진짜 못 먹었어요, 저. 곱돌이탕.
아, 곱, 곱돌이로 갔어?
아, 원래 오케이 썰 풀어드릴게요.
어제 곱돌이 먹었어. 오케이 오케이.
곱창을 먹고 싶다고 했어요, 연습 때. 그래서 아, 나 곱창 먹어야겠다, 먹고 싶다, 연습이 그래서 안 된다 막 이랬잖아요. 근데 집에 갔어요. 근데 웅이 형이 배고프지 않냐? 라고 해요. 그래서 배고프지 않냐?
야, 내가 언제 야 배고프지 않냐? 이렇게.
그래서 음, 조금? 이랬어요. 그랬더니 뭘 시키재요.
음.
갑자기 한식을 먹고 싶대요. 그래서 좀 해주세요.
아니 그래서 삼겹살 먹자.
아, 맛있겠다.
No.
그래서 갈비 먹자. 우리가 어제 한 시쯤에 했나?
No.
열두 시.
열두 시.
그래서 이제 다 열두 시 반.
열두 시 반!
집에 가니까 한 시였는데?
집에 가니까 한 시더라고요.
음, 열두 시 반에 끝났어.
그래서 <clears throat> 이제 삼겹살 먹자. 싫대. 김치찌개 먹자. 싫대. 부대찌개 먹자. 싫대. 그래서 막 고르다가 얘가 갑자기 샐러드를 먹자는 거야. 그래서 진짜
아니 왜냐면
야, 야, 곱창 먹자고 하던 애가
<laughs>
형 왜냐면 한 시에 무슨 그 센 거를 먹습니까?
샐러드까지 너무 그렇지 않냐?
아, 내가 그래가지고 너무 막 그래가지고 곱돌이 얘가 그 곱창 먹고 싶다는 게 생각이 났는데 내가 또 빨간 국물이 먹고 싶었단 말이야.
네. 네. 네.
그래서 이제 같이 섞여 있는 곱돌이탕을 먹자 해가지고 곱돌이탕 시키고 이제 뭔가 좀 <laughs> 프레시하게 페퍼로니 피자를
네. 아 정말 fresh하게 페- 근데 그 페퍼로니 피자가 네, 그,
피자를 먹었어?
<laughs>
그 지역 그때
돌고 돌아서 피자로 갔어?
피자랑 곱돌이탕 먹었어.
여는 곳이 거기밖에 없었어요.
어 맞아.
그래서 페퍼로니 피자 시켰는데 너무 맛있는 거예요.
어 진짜.
그래서 저는 그 두 조각을 먹고 곱돌이탕이 왔어요. 근데 곱돌이탕을 못 먹었어요, 저는.
맞아.
그리고 이 형도 제가 분명히 물어봤어요. 다 먹을 수 있어요? 했는데 다 먹을 수 있대요, 자기는. 그래서 십일 인치 피자 하나 시키고요.
아,
곱돌이탕 이 인을 시켰어요. 레알 다 남겼어요.
곱돌이탕을?
네.
아,
아니야 근데 나는 근데 나 근데 공 공깃밥 한 개 다 먹었잖아.
새 거야. 그릇만 옮기면 반 개 먹었잖아요.
반 개 먹었나?
네.
아 근데 배부 배가 너무 불렀어.
배불러 배불러 이래가지고.
난 너 때문에 라면 끓여 먹었어.
저 때문에요?
응.
왜요? 제가 라면 먹고
아니, 너가 계속 뭐 먹는다 먹는다 이래가지고 나도 배고파져가지고.
라면은 무조건 그 기계 하나 사세요.
싫어.
진짜 좋아요.
너무 많이 먹을 것 같아.
저희가 그래서 진짜 많이 먹어요. 심각할 정도로.
아무튼 갑자기 뭐 이 얘기가 왜 흘러간지 모르겠지만, 네, 아무튼 열심히 살았다. 네, 그게 본질이죠.
아 진짜.
네, 이 대화의 본질.
동현이 얼굴 하나도 안 부었네래.
그, 안 돼!
라면 어제 먹, 먹었다 얘기하니까
어제 먹은 것 치곤, 근데 제 안경도 쓰고 모자도 썼잖아요. 이게 다 부어가지고 가려놓은 거예요. 가려놓은 겁니다.
여기 뭐가 묻었어요. 커피?
그죠?
응.
어, 그러네. 괜찮아, 뭐야.
괜찮아요. 뭐 이게 연습할 때만 쓰는 모자여가지고.
맞아요.
아무튼 계속 아무튼이 나오는데.
아, 아무튼 네.
어 그러면 이 자리를 빌어서 팔월 이십이일에 이제 피처링이 나왔죠. 노아 씨한테 인사 한번 부탁드려요.
네.
아, 노아한테 어, えーとノアさん、えー、明けましておめでとう。 아, 本当に.
아, 좋습니다.
예.
그리고 데이 씨는 캡틴에 출연하셨던 친구 그, 에, 그 팀한테 인사 한번 부탁드려요.
네. 좋아영님이요. 좋아영님 노래 너무 잘 불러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네, 좋습니다.
<laughs> 형은 그 어디 어디로 할래요?
루나 멤버들에게.
썸탈래로 할래요?
아, 썸탈래는 혼자 했으니까.
루나로 갈래요?
아, 아 루나로 가, 루나로.
루나로 갈까요?
어, 지금 하고 있으니까.
루나 멤버들 그리고 박사님, 어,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아, 감독님 그리고 모든 촬영팀 분들 새해 복 많이
와.
루나 하니까 그거 생각나네요.
받으십시오.
I wanna free somebody. 이거 알아요?
어, 그게 뭐야?
진짜 몰라요?
응.
형 그러지 마요.
어, 근데 안 들려줘도 될 것 같아, 되게.
왜요?
진짜로.
형, 이 노래 진짜 좋... 이게 딥하우스의 원조인데
딥하우스의 원조야.
모릅니까? 알죠?
아, 네가 맨날 듣는 거?
저 맨날 안 듣는데 근데 너무 좋은 노래예요.
<laughs>
어, Free Somebody 띵곡이래.
그쵸? 나랑 좀 취향이 비슷한데?
난 알아, Free Somebody.
I wanna free somebody.
다들 밥은 먹고 왔어요?
우리가 안 먹었죠? 아, 형 먹- 먹었어요?
저 안, 안 먹었는데 와가지고 저희 피디님이 밥 시키셨는데 같이 먹자 하셔가지고 몇 입 먹다 왔어요.
데이도 먹었어요?
맞춰봐요.
나 안 먹었을 것 같아.
그렇게 바로 맞춰요?
우진이는요? 밥 먹었어요?
안 먹었어.
안 먹었어요? 어... 나도 안 먹었는데.
얘들아, 얘들아 컴백 준비하나봐 모자 다들 썼네 이러는데 전혀 아니고요.
Sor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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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깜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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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쏘리 쏘리.
<laughs> 전혀 아니에요, 여러분.
<laughs> 죄송합니다. 아니고요.
음.
그냥 그 세팅을 안 했기에 모자를 썼습니다. 그리고 이따 이제 춤도 춰야 되니까 춤출 때 모자 쓰면 또 제가 거울에 비친 제 모습이 또 멋있어 보이고 막 그렇단 말이에요. 난, 난 그래.
오케이.
옛날부터.
그럴 수 있어.
그리고 모자를 쓰면 춤이 뭔가 더 잘 춰지는 기분이야.
근데 모자를 쓰면 모자를 항상 날려요.
그런 거 있죠.
막 춤출 때.
이렇게 뭔가 좀 통 큰 바지 딱 입고 이렇게 하면 좀 나 좀 잘하는 느낌? 알아? 좀 힙합 느낌?
뭔지 알지?
응.
이게 뭘까요?
아, 이거 바지가 안 말랐어. 지금 축축해 미치겠어. 이거 지금 너무 차가워.
그쵸?
응.
저도 티셔츠 찾느라 한참 걸렸어요.
그,
아, 그리고 어제 이불 빨았거든? 와, 나 진짜 오늘 북극에서 자는 줄 알았다. 북극에서 자는 줄 알았어. <laughs>
방금 뭐 말하려고 하지 않았어, 데이?
아니, 까먹었어요.
Oh my god.
웅아, 그렇게 설명 길게 할 필요 없어. 너한테 잘 어울려. 라고.
모자요?
그런 것 같아요.
아, 아 감사합니다. <laughs>
Cause I, I wanna be somebody.
아, 그리고 저 오늘 그거 나와요.
뭐요?
스페셜 무대 한 거.
오, 어디서 보는 거죠? 아, 아, 그 스페셜 무대.
네, 그거 나와가지고 어, 혹시 시간 되시면 봐주세요.
그렇네요. 몇 시쯤, 몇 시쯤 나.
인기가요 선생님들 보고 계십니까?
아!
<laughs> 인기, 인기가요 선생님들, 아, 뮤직뱅크 선생님들인가요?
죄송합니다.
보고 계신가요? 대위가
이건 인기가요에서 받았는데 이게 왜냐하면 이게 하나 더 있어요.
그쵸? 아, 이건 집에, 아, 다른 건 집에 있어.
하나 예쁜 건 집에 있고요. 요거는 대표님 방에 드리려고 가져다 놨는데 부러져 버렸습니다.
맞아요.
이게 스티로폼이라.
여기 에? 여기 이렇게 보고 계신가요?
근데 안 버리고 있는 게 얼마나 가, 그죠?
이게 대위의 그겁니다.
난 버릴 수 없어. <laughs> 나의 아기 인기가요 사랑합니다.
니노 아가들 회사야? 맞습니다. 회사는 많은데 아가는 아닌데.
응 베이비.
Oh my god.
응 베이비. 와, 뭐, 진짜 지금 이십오 점 구구 살이네. 아, 어지럽다 어지러워.
근데 형은 생일이 시월이잖아요.
그쵸?
그러면 십 개월 동안은 그거 아니지 않나?
그럼 그렇게 해줄래요?
에비뉴 사이에서는 그냥 그렇게 하는 걸로.
아니야, 구차해.
나는 일월이니까 바로 스물둘 되는 거야.
구질구질해.
내가 스물둘이라니. 아, 벌써
너 아직도 스물둘이냐?
야, 너 확실히 스물하나로 살 거야, 둘로 살 거야?
스물둘이에요. 스물하나로 살 순 없죠.
왜?
이제 스, 아, 아, 빠른으로 살 거냐 그거냐?
너 항상 불리하면 그걸로 빠른 치잖아 너.
저는 근데 뭐 친구들이 공공이니까 저도 공공으로 살고 있긴 한데 제가 빠른인지 모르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아, 빠른 안 치지. 그, 그쵸.
그래가지고 그거를 어떻게 공론화를 어디서, 어디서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아, 그걸 공론화까지. 야, 기사 내, 기사 내.
그러니까 네이버 그걸 바꿀 수 있나? 공공으로? 그건 안 되죠.
기사 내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나?
저 형은 뒤에서 뭐 하고 있는 거야?
짧아 보인다고요?
어, 뭔가 배가 너무 고픈데?
어, 진짜 짧아 보이네.
연습하기 전에 뭐라도 먹, 먹어.
몇 시 연습이죠?
우리 세 시부터 연습.
헐!
어, 삼십 분 남았네요? <laughs>
어떻게 시키면 그거 하겠는데?
저 지금 응답하라 녹음하다가 올라왔잖아요.
아, 그러면 한 연습 한 네 시부터 하면 되나?
아니야.
일단 형 녹음이 끝나야 되니까
먼저,
세 시 반.
일단은
먼저 하고 계시면 제가 금방 이제 마지막 파트 남았거든요. 파트 두 개밖에 안 남아가지고 금방 하면 금방 가겠습니다.
오케이.
얼른 든든하게 뭐라도 먹어 얘들아 라고. 그래서 제가 아, 음, 어, 일단 형,
여기 형이 세 명이에요.
아, 그 동현이 형 오늘 그걸 했잖아요.
죄송한데. <laughs> 예. 네.
기대해도 됩니까? 타이거?
어흥이요?
네.
열심히 했어요.
정말 열심히 하더라고요.
아, 죽을 뻔했어요.
그러니까요.
그 산옥대 그 이거 말해도 되나?
산옥 때는 잘했나요? 아, 그러면 하지 말아주세요.
하나 말하면 안 되겠지? 하지 말까?
네.
오케이 오케이. 아, 오래 찍었다.
어쨌든 여러분 기대하시라.
그래서 이쁘게 나오지 않을까 생각이 납니다.
기대하시라.
듭니다.
아니 근데 라인업을 보니까 춤을 진짜 그 한 가닥 하시는 분들이 <laughs>
나 죽을 뻔. 나 <clears throat> 나,
댄스 가닥.
진짜 그 기똥차게 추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나 진짜 죽을 뻔했어.
계시, 엄청 엄청 많으시더라고요. 다.
진짜 죽을 뻔했어. 그래서 다들 춤을 너무 잘 춰가지고.
동현도 잘 춰요.
아, 아무튼 굉장히 진기한 경험이었습니다.
어, 요거 뭐죠? 사진 보는데 찢었던데요? 라고 합니다. 사진이 뭔지 모르겠는데.
아, 두 시에 어, 사진이 하나가 올라가, 단체샷 오프닝 포즈가 올라갔는데,
아, 아, 오프닝부터 찢었다고 에비뉴께서 말씀하시네요.
아 그 뭐지? 무슨 말 하려 했지? 까먹었다.
까먹었어! 신기, 방기, 뿡뿡방기가 뭐죠?
신기방기 뿡뿡방기가 그겁니다.
아,
그 세븐틴 선배님이 세븐틴 선배님들께서 이제 브이앱에서 얘기를 하신 거래요.
케이팝 박사세요?
네?
<laughs> 어떻게 다 아셔?
나도 알아.
아, 진짜요?
그 어 나도 품 난 품에서 배웠어.
나도 어제 배웠어. 브이앱 하는데.
아, 나는
품에서.
와,
완전 케이팝을 몰라.
신기방기 뿡뿡방기. 응.
이게 어떤 그런 어쩔 티비 이런 건가요?
그런 결이겠죠.
오케이.
좋습니다. 이제 뭐 진짜 뭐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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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만 가지 얘기를 다 한 것 같은데. 아무튼 저희는 이제 일정대로 또 연습을 하러 넘어가야 돼서 가야 돼요. 아, 이거 진짜로 진짜로 진짜로.
왜냐면 오늘 외부 연습실에서 하거든요.
네. 그래서 웅이 형은 응답하라 해야 되고
아 근데 응답하라 저 노래 진짜 역대급 힘듦이에요. 역대급
에비뉴는 그 역대급 힘듦, 힘듦을 기다리고 계십니다.
역대급 높음과 역대급 힘듦과 길이와 아, 아.
어쨌든 저희 이제
갑시다.
갑시다.
일단
연습을. 콘서트 진짜 열심히 준비하고 있으니까.
아 진짜 아쉬우니 <clears throat> 슬프다. <laughs> 아쉬우니까 이천이십이 년도 목표 하나씩만 따다다닥 말하고 오늘 종료할까요?
아, 저 완전 있죠. 동현이 형부터 해주세요.
네. 어, 야, 저 완전 있죠. 형부터 해주세요. 이거 무슨?
<laughs> 사실 생각할 시간이 필요해요.
어, 저 같은 경우는 음, 콘서트 얘기는 하지 않을게요. 어차피 우리는 하게 될 거니까. 우리는 어차피 대면 코너 하게 될 운명이기 때문에 콘서트 얘기는 하지 않겠습니다. 저는 어, 뭔가 에이비식스가
우린 결국 다시 만날 운명이었지.
더더더 유명해지셨으면 좋겠어요.
에이비식스
네, 이천이십이 년도에 에이비식스가 더 유명해져가지고 진짜 성공하는 한 해면 좋지 않을까.
네.
왜냐면 또 호랑이 기운을 받았기 때문에.
근데 우리 그 예뻐유가 아니라 그거 뭐였죠 우리?
필링 캠프.
아니 오평식.
아,
오평식에서 우리 사주 봤잖아요. <clears throat> 거기서 몇 년도라 그랬죠? 이천이십삼 년이라 이천이십이 년이라 했죠.
너 그래서 이천이십삼 년도에 나 잘 될 거라고 말한 거냐 어제?
그때 이천이십삼
<laughs> 아, 연습하는데 갑자기 형 제가 관상을 볼 줄 알거든요. 잠시만요. 형은 이십삼 년에 터져요.
<laughs>
대박이에요. 이러더니 너 오평식 때문에 그랬구만.
아니 그게 아니라 어쨌든 저희 에이비식스가 이천이십이 년인가 이천이십삼 년인가 뭔가 잘 된다고 했었던 것 같아요.
잘 될 거예요.
근데 저는 사주를 믿진 않는데 그래도 좋은 말 들으면 기분 좋잖아요.
음.
그쵸.
웅씨요.
그분 생각나네요. 그러면 안 된다.
안 돼요.
안
아,
안 된다. 안 된다.
된다.
아, 나 안 할래.
아, 안 돼요는 그거지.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는 뭐예요?
안 돼요.
아니 안 돼요 이거죠.
아니야, 안 돼요. 이거 몰라?
몰라요.
아, 아야, 안 돼요. 이거 언제적 안 돼요야.
아, 다른 거구나. 웅씨는 새해 소원 있어요?
제 새해 소원은 어 콘서트가 아마 할 거지만 진짜 정말 어 코로나가 좋아져서 더 많은 에비뉴 분들과 만날 수 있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저희 에이비식스가 어 뭔가 어 이렇게 똘똘 뭉쳐가지고 이렇게 열심히 어 뭔가 이렇게 세계로 뻗어나가는 그런 그룹이 되면 좋겠습니다.
예우 브로.
한 명 한 명 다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 네.
저는 이제 콘서트가 성황리에 끝나기를 바라면서 어, 다들 행복하셨으면 좋겠고
정말로.
행복해야죠.
내년에는 조금 더 건강한 라이프 패턴을 연구해 보려고요.
음, 안녕.
거기서 더?
<laughs> 너 뭐, <laughs> 뭐, 뭐 자연산 뭐 내 나물로 돌아가 버리려고?
그러니까 그거보단 지금은 이제 뭐 그냥 뭐 좋다는 약 이렇게 먹는 느낌이라면 나중엔 정말 내가 필요한 내 피에 모자른 것들을 보충하는 식으로 영양제 다이어트를 좀 하고 싶어가지고 그런 걸 연구 중입니다.
어.
아, 좋죠.
건강검진을 한번 받아야겠어요.
어, 근데 저도 우리 그럼 다 같이 받으러 가자.
나 나도 받을 거야 내년에. 어, 우리 우리 건강검진 컨텐츠 어때?
다 같이 받으면 컨텐츠 하나, 컨텐츠 하나 갑니까?
어, 그래 그래, 참 좋다.
진짜로
갑시다.
건강, 어 진짜 건강검진, 어
넷이서 딱 가자.
네, 피피디가 출동할게요.
건강검진 맞네.
어, 오케이. 어, 어 좋아요.
너 지킬 수 없는 약속하지 마.
너, 너, 너는 받으면서 할 거야?
아니에요.
<laughs>
아, 그게 좀 애매하네.
그러면 그 막 수면 마취 같은 거 하는 거 다 그 고정캠으로 다 찍어.
아, 그건 안 돼요. 왜요? 그거 헛소리 한다며? 그거는 지켜주세요, 저를.
오케이. 그러면 데이는 다이어트 하는 거.
어, 나
아, vitamin diet.
비타민 다이어트.
Yes.
오케이, 비타민 다이어트. 우진이는 이천이십이 년도 목표가 뭐야?
어, 코, 코로나가 없어지는 게 소원입니다.
먹고요.
그게 맞긴 해요. 코로나 뭐 없어져야 뭐라도 하지.
그쵸. 코로나가 없어져야 뭔 너무 힘들단 말이지.
만나죠. 우리가 어?
코로나가. 어.
일단
적당히 해야 돼요. 솔직히 이 정도면 할 만큼 했다 코로나.
근데 좀 눈치껏 그
좀
아니 나쁜 말, you know?
어, yeah, I know.
<laughs>
아, 좀 맞아요. 코로나가 좀 없어졌으면 좋겠습니다.
가버려. 예, 코로나가 빨리 갔으면 좋겠고요.
네.
저희는 이제 어, 연습을 하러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왜냐면 우리 에비뉴 분들 멋있게 콘서트에서 짜잔 하려면 연습을 많이 해야 되기 때문에
그러니까 지금 시간이 너무
정말 많이 해야 돼요.
어, <laughs> 진짜 많이 해야 돼.
정말 많이 해야 되거든요.
<laughs> 아직도 안무가 배울 게 더 남았어요.
산더미 같아요.
산더미예요. 우리가 진짜 많은 또 new song들을 또 하잖아요.
그쵸.
네.
아무튼 열심히 연습하러 갑시다.
그러기.
저희 연습하러 갈게요.
그러면 하, 하나 둘 셋 하면 새해 복 많이 Happy New Year로 가자.
Happy New Year.
어, 글로벌하게 가자.
아, 새해 복 많. 아, 글로벌 오케이.
어.
One, two, three. Happy New Year.
Happy New Year!
Happy New Year!
Happy New Year! Bye bye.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여러분. 그리고 콘서트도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떡국 안 먹으면 한 살 안 먹는데요.
그건 안 먹어야겠다.
나도. 안녕.